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욥기 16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지식적으로는 교만은 추한 것이고 겸손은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우리가 지적인 동의는 다 합니다만은 실제 내가 현실의 삶에서는 겸손보다는 교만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의 성품에서 이 교만이 살아있기 때문에 어떠한 기회가 나타나면은 알게 모르게 교만된 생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교만된 생각을 내가 받아들이고 교만된 생각을 동의를 해버려서 그 교만이 나에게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몸을 벗어버리는 그날까지 이 죄의 성품에서 로마서 7장에 있는 말씀과 같이 내가 원하는 것은 행치 않고 원치 아니하는 것을 내가 행하는도다. 그러한 고민이 기록되어 있지요. 죄의 성품이 살아있기 때문에 나타납니다. 그러한 교만된 생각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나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죄의 성품에서 나타납니다. 아무리 신앙생활을 잘하고 하여도 죄의 성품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 죄의 성품에서 교만된 생각이 불쑥불쑥 나타납니다. 나타났을 때 내가 성령으로 거듭난 내가 그 교만된 생각을 동의를 안 하도록 해야 됩니다. 아, 그렇지 하고 받아준다든가 그 교만된 생각대로 내가 말을 해버린다든가 마음에 품는다든가 하면은 그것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범죄가 되는 것입니다. 부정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점을 잘 알고 정말 이 교만이라는 것이 쉽게 나타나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깨어서 잘 다스려야 합니다. 창세기 4장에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죄가 너를 원한다. 그러나 너는 그 죄를 다스리라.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마찬가지로 나에게서 육신의 성품이 죄의 성품에서 그것이 얼마든지 일어납니다. 일어날 때 만지지 않도록, 부정한 것은 만지지도 말라, 먹지도 말라, 마시지도 말라는 말씀이 바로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이 나타날 때 속히 생각을 주님에게로 돌이켜서 그 생각에 동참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 교만에서 벗어나도록, 교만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어떤 훈련을 해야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평생 훈련하면서 이전보다는 덜 교만하고 교만에 덜 자주 빠지지 않고 이제 겸손한 자로 자꾸 성숙해져 가야 되겠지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가 훈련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주님이 오늘 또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깨닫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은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이 험악한 인생의 길에 내가 너를 고아와 같이 두지 아니하고 내가 항상 너와 함께 하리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속하신 하나님은 오늘도 나와 함께 계십니다. 그런데 나 자신이 그것을 잊어버리고 나 자신이 그것을 모르고 살면은 내 안에서 일어나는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그런 부정한 생각에 쉽게 빠져버리죠. 동화해 버리죠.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사는 것임을 매일매일 내가 나에게 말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십니다. 나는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 신앙 고백으로 외치고 그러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더 선명하게 의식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을 많이 하셔야 내 마음에 부정한 것이 씻어지고 더 말씀대로 선명하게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약속하신 대로 주님이 함께 계심을 의식을 해야 그 주님 앞에서 내가 사는 것이니까 겸손하게 됩니다. 주님이 없으면 겸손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누구세요? 지금까지 내 인생의 길에 함께 하셨던 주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19절에 보면 욥이 그렇게 고백하였지요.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신다. 나의 증인이라 그랬어요. 나의 삶에 함께 하신, 나의 삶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 앞에 우리가 교만할 수가 없지요. 나의 허물을 다 아시고 증인, 목격자이십니다. 그분이 내가 행한 것, 내가 한 말, 심지어는 내 속에 품었던 부정한 생각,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십니다. 나의 그 일을 내가 그렇게 범죄했을 때 목격하신 분이십니다. 그분 앞에서 우리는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그분이 나의 허물을 덮어주시고 그분이 나의 허물을 사하여 주신 그분 앞에서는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그분 앞에서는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죄 용서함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내 이웃은 나의 모든 허물을 알지 못하지요. 나 자신도 그 허물을 허물이라고 시인하는 것도 있지만은 시인하지 아니하고 지나치는 것도 얼마든지 있겠지요. 그럴 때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허물이 다 나타나는데 하나님이 증인입니다. 그분 앞에서 그분과 함께 살기 때문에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욥에게 많은 재산을 잃는 그러한 어려움, 사랑하는 자녀를 잃는 그러한 슬픔을 당하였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모시고 산 사람이라는 증거요. 자기 자신은 허물투성인 이 허물을 사함받은 자기 자신임을 잘 알았기 때문에 어리석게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러한 교만에 빠지지 아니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겸손해야 합니다. 마땅합니다. 그것은 칭찬할 일이 아니라 그는 마땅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큰 소리 칠 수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칭찬하실 때 그 모세는 내 앞에서 참 겸손했다, 온유하였다 그랬어요. 민수기 12장 3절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해 주셨어요. 어떻게 그 모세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겸손하게 온유하게 그렇게 살았을까? 대답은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하고 살았습니다. 지식으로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아니라 엄연히 살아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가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많은 백성들 앞에서 산 것보다 하나님 앞에서 산 사람이었어요. 사도행전 7장 22절에 보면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모세는 40세까지 애굽의 궁중에서 학문에 익숙한 사람이 되었고 그는 무술도 잘 다루는 사람이었어요. 그 누구보다도 그는 높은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지도자였지요. 모세는 하나님을 알았어요. 하나님이 같이 계시는 것을 알았어요. 항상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살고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자기의 허물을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엇이 그를 겸손하게 만들어 주었을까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시니까 겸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감히 하나님께 원망할 수가 없었어요. 야고보서 4장 10절에 보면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낮추라. 하나님 앞에 있게 되면은 나 자신을 높일 수가 없지요. 없지요. 하나님 앞에서 살 줄 알아야 자기를 낮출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 온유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경건하게 살렸고 정말 정성을 다하여서 살았지만 저들 앞에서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경건하게 사는 자기 자신을 볼 때 경건치 아니하는 사람들과 비교하여서 늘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살았지요. 교만할 수밖에 없지요. 저 사람보다 내가 경건하게 사니까요. 그게 실제였으니까. 저 사람보다는 내가 경건하게 사니까 경건하게 산다는 것으로 인하여서 교만하게 되고 그 사람은 멸시하게 되지요. 그런데 진정한 겸손은 하나님을 대면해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말도 들으시고 나의 행동도 보시고 내 마음에 품고 있는 생각조차도 다 읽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늘 돌보아 주셨고 무서운 어려움이 나를 엄몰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막아 주셨고 괴로울 때는 위로해 주셨고 고독할 때는 품어 주셨고 좌절할 때는 업어 주시면서 인생의 이곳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이심을 알 때에 누가 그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민수기 14장 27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십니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하나님이 일평생 함께 하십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의 궤를 다윗성으로 모시고 올 때 그가 너무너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감격해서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여호와의 궤 앞에서 춤을 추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우리 일반 사람들의 관심은 내가 어떻게 잘 살고, 내가 어떻게 인정받고, 내가 어떻게 성공하고, 내가 어떻게 만족하고, 내가 어떻게 대우를 받고, 이러한 나중심적인 그러한 생각으로 일평생 살아가기가 쉽지. 구원받은 우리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섬기는 종이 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삶에 평안할 때도 하나님 앞에서 살도록 늘 깨어 있어야 되고, 비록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도 여전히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무시한다든가, 하나님을 원망한다든가, 하나님을 불평한다든가, 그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부정해버리는 그러한 죄에 빠지지 않도록 늘 깨어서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을 잘 지켜야 합니다. 내가 이전보다 내 앞에서 겸손하구나, 그러한 인정받기를 사모합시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는 나 자신임을 알고 오늘도 온유하게, 오늘도 겸손하게 삽시다. 그를 높이면은 장차 주님 앞에 갔을 때 주님이 영광으로 높여주십니다. 네, 감사합니다.